비트코인이 소폭 상승해주면서 전반적인 알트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에서 제가 이 손익지표 보여드리면서 이제 막 이익 구간에 접어들었다고 말씀드렸죠. 현재 코이너들의 손실률과 기간이 길지 않았기도 했고 계속되는 하락장에서 많은 손절 물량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물량을 받아낸 코인들에 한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 특이 케이스로 선물시장의 과도한 과열로 역방향의 움직임이 나온 케이스고요. 방에 입장해 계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정보 브리핑과 매수 추천 통해서 코스모스 약 23% 수익권, 후속으로 칠리즈, 스트라이크 등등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영상 하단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답변 남겨주시면 하락장에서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매매 스킬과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crypto 시장 시황 브리핑 정보 받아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crypto 시장으로 진입하려는 기관들의 움직임 분석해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리스크 관리를 한다면 충분히 먹거리가 있는 시장입니다. 현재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비트코인의 거래량을 역전하고 있죠. 수익을 보고 있다면 분할 매도를 통해 리스크 관리를 하거나 로스 단가를 올려야 합니다. 이 알트코인들의 exit 출구는 결국 현금 혹은 비트코인입니다. 후자라면 비트코인의 dominance 상승과 함께 좀 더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명분이 생기겠죠. 지금 같은 장세는 시세 줄 때 챙기고 빠질 때 빠질 줄 알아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로 만들어졌습니다. 달러가 흔들리면서 미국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위기감에 새로운 자산의 도피처로 만들어진 데에 목적성을 띠고 있는데요. 12년 전과는 다르게 비트코인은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공공기관 펀드의 진입, 세계적 자산 운용사들의 포트폴리오 편입과 CME 선물 상장 등 수요 인프라를 갖춰가고 있죠. 근데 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을까요? 미국 부자들은 재산세를 내지 않기 위해서 본인이 소유한 재단에 주식을 기부합니다. 그런데 이 기부는 보통 보유한 주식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낮을 때 진행하죠. 페이스북의 주커버그는 페이스북 상장 전 재산의 99%를 재단에 기부했고, 모더나 역시 S&P 500에 편입되기 전 대거 주식이 재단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미국 법상 기부된 재단에서의 수익금에는 세금이 붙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식이 저렴해진 상황에서 주가가 상승한다는 확고한 정보가 있다면 세금을 회피할 목적으로 기부를 진행하는 것이 타당하겠죠. 워렌 버핏, 제프 베이조스, 일론머스크 등등 부자들의 실질 세율이 낮은 이유입니다. 10억 달러로 1000억 달러를 만든다고 해도 세금이 부과되지 않기 때문이죠. 이러한 논지로 봤을 때 지금의 비트코인은 가격이 저렴해지고 있지만 반대로 많은 수요 인프라가 갖춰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비트코인을 미보유 중이던 기관들이 매집하기 알맞은 단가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작년 2022년 6월 루미스 길리브랜드 암호화폐 법안이 발의되었었죠. 가상자산을 상품과 증권성으로 나누는 법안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본격적인 기관의 공개적인 비트코인 매수가 시작될 겁니다.
위와 같은 움직임은 아무리 늦더라도 1, 2년 내에 진행될 겁니다. 올해 1분기만 하더라도 글로벌 운영사들과 월가의 crypto 거래소 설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포함 많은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정식 상품으로 인정하는 날이 머지 않았다는 거죠. 법안과 기관 거래소가 설립되면 자연스럽게 현물 ETF 또한 통과될 겁니다. 이 세 가지 재료들이 한데 묶여서 또 한 번의 버블을 만들어내겠죠. 그때의 버블은 아마도 작년보다 더 클 확률이 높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같은 변동성이 줄어든 하락장에선 사람들은 보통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냥 물린 채로 시간을 흘려보내는 사람과 지금이 기회라 생각하고 공부해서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는 사람을 누르고 상위 1% 투자자가 되는 사람입니다. 투자 시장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단 한치라도 앞서가야 더 싸게, 더 비싸게 팔 수 있죠. 남들 지루하다고 놀 때 밟고 올라가야 돈을 더 벌 수 있습니다. 상승장에는 누구나 열심히 하고 누구나 돈을 법니다. 뭘 사도 오르는 시장이니까요. 그때는 아마 지금보다 더 비싸게 살 수밖에 없게 되겠죠. 2023년은 아마 투자 사이클상 손에 꼽는 기회가 될 수 있는 한 해일 겁니다. 타이밍을 잘 잡는다면 앞으로의 인생을 바꿀 만큼요. 카카오톡 정보방에선 지금 같은 시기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정보와 노하우 남겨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문자 답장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